건강정보 환절기엔 작은 건강습관이 큰 힘이 됩니다. 가을과 겨울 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몸도 마음도 쉽게 피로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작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에요. 추워지면 외출이 줄고 활동량이 줄어들어 혈액순환도 느려지지만 아침에 10분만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줘도 몸이 훨씬 따뜻하게 깨어납니다. 실내에 오래 머무르게 되는 만큼 건조한 공기로 목과 기관지가 약해지기 쉬우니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고 가습을 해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외출 시에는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목도리나 무릎 담요처럼 작은 보온 아이템을 챙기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가장 빨리 흔들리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이 면역을 지켜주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따뜻하게 먹고 따뜻하게 입고 내 몸을 다정하게 돌보는 것만으로도 감기와 피로를 예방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